만약 얼굴을 그리려면 우리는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대체로는 얼굴형을 먼저 그린다거나 눈, 코, 입을 먼저 그린다 라고 답할 것입니다. 이 말들 전부 그린다에 해당하는 이야기죠. 사실 우리는 그린다 이전에 필수적으로 먼저 해야만 하는 행위가 있어요. 바로 본다입니다. 그냥 그리는 것이 아닌 보고 그린다 라는 거예요. 하지만 보고 그린다 라는 두 과정이 그림이 그려지는 전부를 설명하지는 못합니다. 그림은 본다, 그린다, 비교한다, 수정한다. 이 네 가지의 프로세스를 거쳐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재밌는 점은 비교한다 역시 본다의 행위에서, 수정한다 역시 그린다의 행위에서 나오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수정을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마냥 지우고 닦아내고 덧대가며 수습한다라는 말과 구분해서 이해해야 됩니다. 물론 아직 연습을 필요로 하는 친구들에게는 더 실력이 늘기 위해서 수습해가는 과정이 필수적이겠지만, 그러한 단계를 어느 정도 넘어선 친구들에게는 수정이 더 이상 수습이 아닌 필요한 부분을 채우고 더해주는 보완의 기능으로 작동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잘 봐야 하고 잘 비교하는 과정이 있어야겠죠. 어찌 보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이러한 개념을 정확히 인지하고 그려야만 더 좋은 과정을 찾을 수 있게 되고 결과적으로 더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